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 오랜만에 unboxing 하나 해보려고 합니다. unboxing 할 게 뭐냐면 이게 뭘까요? 저도 모릅니다. 아마 씨디, 씨디 책 같아요. 예. 어디서 온 거냐면 짜잔 짜잔. 예. 여기 보시면 보이나요? 예, 번개탄 티비라고 보이죠? 그 우리 번개탄 티비 제가 퀴즈를 맞춘 거죠. 꽤 됐는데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어, 맞췄다고 주소를 알려주면 뭐 보내주겠다 했는데 지난주인가 문자가 왔었어요. 제 번호 남겼으니까. 그래서 이게 뭐 일하는 중에 원활하게 되지 못했다고 죄송하다고 그러면서 이제 보내주겠다고 뭐, 뭐 제가 뭐 공짜로 받는 입장에서 뭐 늦게 보내주건 빨리 보내주건 thank you죠. 자, 이제 드디어 어, 어제 집에 왔던 걸 이제 오늘 제가 학교 가져와서 이렇게 예. 짜잔 unboxing 하겠습니다. 주소 가려야지. 예. 자, 봅시다 봅시다. 이거 보이나요? 예. 저 배가 나오네. 예. 아마 제가 볼 때는 어, 책하고 씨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칼을 조심히. 짜잔. 오, 어, 보입니까? 시와 그림, 시와 그림. 시와 그림은 우리 김 목사님이죠. 어, 자꾸 이름 생각했나? 아, 김정석 목사님. 예. 시와 그림에서 나온 찬양이 너무 많아요. 여기도 나오네. 예. 항해자도 나오고.
주 나를 놓지 마소서.
그럼에도 불구하고,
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.
임재. 예. 여기 보시면 이게 잘 나오나? 예. 이 거꾸로 보이나? 예. 이 항해자.
주 나를 놓지
그럼에도 불구하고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에 오셔서.
임재 같은 찬양은 참 좋은 찬양인데, 예. 시와 그림 첫 번째 이야기, 예배 이야기 구합니다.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이거는 처음 보는 건데, 제목이 이쁘다. 사랑이 남긴 하루, 김명선. 어, 아, 시선. 내 삶은 주의 그 싱어송라이터 김명. 시선 알죠? 내게로부터 시작, 뭐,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, 예.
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.
이찬수, 김영봉, 김성욱, 추상미, 백소영, 송정미, 한웅재, 홍장빈 추천해서 책이 왔네요. 우와! 세상에, 사인까지. 사인까지. 사랑을 전하는 방송 번개탄 시청자 화이팅. 예. 아, 내 이름까지 썼으면 좋았을 건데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, 세상에. 그 선물 받으면 기분 좋은 것 같아요. 예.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우리 그, 그 방송에 남겼는데, 그 우리 아이들 대회 나간다고 마음이 그래서 이제 전날 코스트코 가서 간식을 좀 준비해서 조금 조금씩 패킹해서 주는데, 내가 느낀 게 뭐냐면 선물은 받을 때도 참 좋은데, 사진을 찍을까 이렇게? 이걸로 해야지. 됐습니다. 예. 받을 때도 좋은데 실제 더 좋은 건 이 선물을 이렇게 패킹할 때, 예, 이 사람이 받으면 얼마나 좋아할까, 그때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예. 사랑도 받는 것도 참 감사한데 사랑을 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예. 앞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좀 더 사랑을 많이 줄 수 있는 사람 되면 좋겠고, 또 사랑을 많이 주려고 어, 찾아보고 애쓰는 사람 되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허접한 unboxing 마치겠습니다. 오늘은 금요일 오후입니다. <laughs>
수고하지 않으면 어떻게 형제를 사랑하나.